모터뉴클리어 천형성 삼 단 해회 나타 프라모델 조립해봤습니다. 조운하면서도 뾰족뾰족한 것 때문에 고생을 좀 했는데 이 친구도 뾰족뾰족합니다. 그래서 조립할 때 많이 주의가 필요하고 파란색 보석 같은 파츠가 있는데 걔들을 엄청 조심해야 됩니다. 잘 빠져요. 조립하는 단계에서 접착하면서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합금 프레임 파츠 끼울 때가 빡빡하게 들어갑니다. 합금 프레임은 다들 그렇게 빡빡하게 들어가죠. 끼우실 때 주의가 조금 필요합니다. 뾰족뾰족하니까 손 안 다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. 그리고 팔이 여섯 개입니다. 나타 설정 충실. 판넬 대신 팔넬, 팔이 여섯 개 합금의 크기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된단 말이죠. 그리고 이런 화려한 이펙트를 갖고 있는 친구가 오만 육천구백 원입니다. 확실히 저렴한데 취향이 안 맞는데 뭐 억지로 구매할 이유는 없는 것 같고, 어 이거 좀 멋있는데? 이 가격에 손맛 좀 볼 수 있나? 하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현재는 국내 배송 되고 있고 국내 배송 물량 끝나면 재입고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그럼 우리 또 언제 본담!